김지철 선수입니다. 플레임짐 소속이고요. 이게 아마 주짓수 쪽인데 요즘에 또 MMA 많이 나오시죠. 그리고 경주삼보 소속의 샤크 그로즈니 선수입니다. 홀리몰리님께서 김지철 화이팅 응원해 주셨습니다. 1라운드입니다. 90kg 김지철, 샤크 그로즈니. 그로즈니, 오, 원투 좋네요. 자, 여기서는 자신의 머리를 명치 쪽으로 올려야 되죠. 머리 누르고 있으면 안 돼요. 자기가 자기 머리를 세워야 됩니다. 그래야 넘어져요. 그쵸, 머리 살려야죠. 머리 살리고 넘기는 겁니다. 샤크 그로즈니도 손싸움하면서 잘 방어하고 있고요. 머리 살리니까 바로 넘어지지 않습니까? 김지철 좋았고요. 자, 하지만 샤크 그로즈니 밑에서 움직임 좋은데, 자, 그쵸. 차라리 백 주느니 사이드 원래대로 주는 게 낫죠. 자, 여기서 턱으로 밀면서, 아, 네, 리커버리. 팔 살아있고요. 자, 마운트입니다.
머리 눌러야지. 머리 눌러야지.
자, reverse armbar! Armbar! 자, 여기서 버텨내면은 팔이 조금 나와 있거든요. 자, 팔꿈치랑 엄지가 지금 저한테 보이진 않지만은 위쪽을 향하고 있진 않아요. 아, 풀렸죠? 자, 차라리 다리 잡으면서, 자, 트라이앵글은, 아, 왼다리가 오른다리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좀 어려운데. 자, 하지만 김지철 선수 움직임 좋습니다.
자, 샤크 그로즈니 방어도 좋고요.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순간 지금 원래 저 발차기가 안 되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저도 깜짝 놀라고 한성재 클럽장님 바라보고 <laughs> 심판분들 바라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저게 서 있는 상태에서 발로 밟는 거는 안 됩니다. 자, 1라운드는 김지철 선수가 그라운드로 유리하게 잘 끌고 갔는데 이게 좀 안바 잡았으면서 좀 안면 데미지가 조금 있었을 거라서 이 부분이 이제 2라운드 체력에 좀 영향이 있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
자, 스탠딩 킥에 의한 스치기만 해도 바로 그냥 감점 1점입니다. 상대가 제대로 안 맞더라도 시도를 하지 마십시오. 시도를. 세상!
자, 그래서 그 샤크 그로즈니가 이제 stamping kick 때문에 시도 때문에 감점이 됐고요. 그러면 이제 샤크 그로즈니가 이제 2라운드 때 피니시를 노려야겠죠. 1라운드 포인트는 확연하게 앞서가기 때문에 상대 선수가. 자, 2라운드입니다.
주면서 자, 벽에 붙이면 안 돼. 그렇지. 주먹 가면서 해야 돼. 주먹 가면서. 그렇지. 가야지. 펀치 주면서. 펀치 주면서. 그렇지. 그렇지. 머리 계속. 머리 들어. 머리 들어. 머리 계속 따라가야 돼.
자, 샤크는 오른발 잘 지켜야 됩니다. 오른발. 그렇죠. 힘 써야 돼요. 야, 김지철 선수 grappling 너무 좋네요. 자, 지금 샤크가 오른다리가 상대방 그립을 뜯어내지 못하면은 넘어가게 됩니다, 결국에는. 자, 그래서 케이지를 하면서 오른쪽 골반을 케이지 이용해가지고 일어나야겠죠, 지금처럼. 어우, 펀치 이어집니다. 자, 끝낼 수 있어요. 위험해요. Pounding.